우리 지난 시간 요약을 한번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인간의 타락, 즉 생명의 언약을 인간이 깨뜨린 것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언약을 맺으셨잖아요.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 열매는 너가 임의로 먹되 자유롭게 먹어라. 그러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아라 그랬어요. 먹으면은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녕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언약을 깨뜨리게 될 경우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깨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영적인 죽음이에요. 근데 이제 이러한 언약에 내포된 의미가 있다고 그랬어요. 단순히 뭐 하지 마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이것은 더 깊게 들여다보면 그것을 지킬 경우에는, 그 언약을 잘 수행할 경우에는 하나님과의 더욱더 풍성하고도 완전한 생명의 관계로 들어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것을 생명의 언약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과 피조물과의 관계잖아요. 어떻게 보면 지금 창조됐을 때는. 그런데 그것을 뛰어넘는, 이 언약을 지켰을 때는 이것을 뛰어넘는 하나님과, 그러니까 신랑과 신부와의 관계로 들어가는 거예요. 얼마나 완전하고도 복된 사랑의 관계가 예정돼 있었는지 우리가 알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선악과 명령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인간을 못 살게 구는 그런 언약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사탄의 전략이에요. 사탄이 그런 전략으로 하와를 유혹해버린 거예요. 오히려 선악과 명령은 고귀한 왕자님이 그 나라의 지극히 평범한 이 여인과 맺으신 약혼식과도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지키면 이제 우리는 완전히 결혼하게 되고 풍성한 사랑의 관계에 들어가게 될 것이야 라고 하는 그림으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됐어요? 이 언약을 깨뜨렸죠. 그로 인해서 아담을 머리로 하는, 대표로 하는 우리 모든 인류가 아담 안에서 함께 그 언약을 깨뜨린 자가 되어버렸다. 이것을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나눈 거예요. 자, 오늘은 그 다음 문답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본당에 계신 분들은 마지막에 자유롭게 질문하시면 되는데, 영상으로 지금 들으시는 분은 채팅창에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마지막 부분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타락하게 된 인류는 어떠한 결과를 얻게 됐을까요? 선악과를 따먹었잖아요. 범죄했잖아요. 어떤 상태에 처하게 됐는가? 자, 23번 문답을 가봅니다. 타락으로 인하여 인류는 어떤 상태에 처하게 되었는가? 어떤 상태에 처하게 됐어요?
그렇죠. 자, 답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타락으로 인하여 인류는 죄와 비참한 상태에 빠지게 되었다. 이 아담의 범죄, 아담의 타락으로 인하여서 아담 안에서 모든 인류는 죄의 상태에 빠지게 되었고, 그리고 비참한 상태에 빠지게 됐다는 거예요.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죄의 상태와 비참한 상태입니다. 자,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처음 읽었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로마서 3장 23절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전 인류가 죄를 범한 것이 되었다. 이것은 비단 인류가 지은 어떤 자범죄를 이야기하는 것을 넘어서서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전 인류가 죄를 범한 것이 되었다. 죄의 상태에 빠졌다는 거예요. 자, 그 결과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것이 이제 비참의 상태인 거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된 거예요. 만약에 아담이 언약을 지켰다면 인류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완전하고도 풍성한 사랑의 관계요 생명의 관계로 나아갔을 것이었지만, 그러나 이 생명의 언약을 깨뜨림으로, 이 약혼식을 한마디로 깨뜨림으로 오히려 생명나무에 참여함은커녕 영원한 죽음에 빠진 거예요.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영원히 단절돼 버렸죠. 영적인 죽음을 얻게 됐어요. 그리고 그 결과 모든 저주를 얻게 됐죠. 땅이 저주를 받고 남자가 저주받고 여자가 저주받고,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돼 버렸어요. 하나님의 영광에 도저히 이룰 수 없는 떨어져 나간 그런 존재가 되어버렸다. 이것이 바로 모든 인류는 죄 범하였으며 죄인이 되었고, 그리고 그 결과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죄의 상태와 비참의 상태에 빠졌다. 그래서 이 죄의 상태는 그럼 뭐냐라고 설명하는 것, 그리고 비참한 상태는 뭐냐 설명하는 것이 24번 문항부터 29번의 문항인데, 오늘은 전부를 다루지 않고 26번까지만 다루겠습니다. 즉 죄의 상태는 무엇인가 이까지만 다룰 거예요. 자, 그러면 문제 문항 24번으로 갑니다. 죄는 무엇인가? 죄는 무엇인가요? 여러분, 죄가 뭐예요? 그렇죠. 한번 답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죄는 이성을 가진 피조물에게 법칙으로 주신 하나님의 율법 가운데 그 어느 것이라도 범하는 것이나 순종함에 부족한 것을 말한다. 제가 여러분이 좀 알기 쉽게 밑줄을 조금 그어놨어요. 죄는 뭐냐? 라고 할 때의 죄를 우리 선배들은 두 가지로 설명을 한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율법을 불순종한 것, 어긴 것이 죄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두 번째 뭘 말해요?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함에 부족한 것도 죄다라고 지금 두 가지를 아울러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정말 그런가 성경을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요한일서 3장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죄는 뭐라고 말해요? 불법이에요. 법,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거예요. 불순종한 거예요. 그래서 죄는 불법이에요. 너무 당연한 거죠. 죄는 단순히 인간 사회에서 있는 어떤 법률이나 어떤 도덕을 어기는 수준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죄의 정의예요. 우리 믿는 사람들, 사실 우리 모든 인류에게 있어서 진정한 죄의 정의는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거예요. 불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서는 죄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조차 성경은 죄라고 말하는 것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하나님께서 십계명의 말씀을 주셨을 때 10번째 계명이 뭐예요? 탐내지 말라잖아요. 탐심이에요, 탐심. 세상에서는 탐심을 죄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러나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의 법에 있어서는 탐심은 죄예요. 탐심은 죄예요. 우리의 죄의 기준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세상의 어떤 법률이나 도덕 그 정도 수준에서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법에 따라서 우리는 죄냐 아니냐를 판가름하는 사람, 판가름 난 사람들이에요. 인류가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 법을 어기는 것, 불순종한 것 죄입니다. 이건 뭐 우리가 어렵지 않아요, 사실. 자, 그런데 아까 두 번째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법을 순종함에 있어서 부족한 것도 죄라고 그랬어요. 자, 정말 그런가? 성경을 한번 보는 거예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율법에 부족하다는 이 의미가 뭐냐? 먼저는 알고도 행하지 않는 것, 이런 것이 율법을 순종함에 부족하다, 이런 뜻이에요. 제가 찾아오진 않았는데, 왜냐하면 우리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에 참고 구절로 나오지 않았지만 제가 꼭 필요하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야고보서 4장 17절 보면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자, 선을 행할 줄 알고도 나쁜 짓 한 거 아니에요. 그냥 눈만 감은 거예요. 그러나 선을 행할 줄 알고도 이렇게 해야 되는 줄 알았지만 눈을 감아버린 거예요. 우리 그런 거 많잖아요. 근데 그것도 성경은 죄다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의 동기와 의도까지 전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눈을 감았어, 아무도 몰라, 난 죄진 거 아니야 라고 해도 하나님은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죄다라고 말씀하세요. 이것이 율법을 순종함에 부족하다는 첫 번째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의미가 있어요. 두 번째, 율법을 순종함에 부족하다는 것이 죄다라고 하는 것의 두 번째 의미는 뭐냐면 이거예요. 율법의 99개를 다 다 순종했다 생각을 해보세요. 뭐 그럴 리는 없지만 99개를 순종했어요. 하나를 어겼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대체로 상대적으로 비교하면서 우리는 그래도 99개의 선을 행했으니까 나는 의로워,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네가 99개를 행했을지라도 하나를 어겼다면 그 하나를 어긴 것 때문에 너는 죄인이다. 이것이 성경의 이야기예요. 이것이 율법을 순종함에 부족한 것도 죄라 하는 의미예요. 웨스트민스터 이 신학자들이 의도하는 것은 바로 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3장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자, 율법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해야지 그게 의로운 거예요. 그런데 99개를 했다 할지라도 하나를 어기면 부족한 거잖아요. 하나가 부족한 거잖아요. 근데 그것은 그래도 괜찮아가 아니에요. 그래도 나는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서 나는 의로워! 이게 아니라 성경은 죄다! 죄인이다라고 선언을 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죄의 정의예요. 불순종과 더불어서 부족함까지. 굉장히 엄격하게 여겨져요. 아니 이러면 죄인 아닌 사람이 어디 있어요? 라고 우리 입에서 대번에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 맞아요. 성경이 말하는 게 그거예요. 모든 사람은 죄인인 줄 알아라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비교하면서 나는 의롭고 괜찮은 사람이라 그렇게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성경이 말하는 바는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철저하게 깨달아 알게 하는 것에 있어요. 실제로 우리 그렇게 죄인이니까 이렇게 우리가 죄인인 줄을 알아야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받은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은혜가 얼마나 풍성하고도 얼마나 값진 것인지를 알게 됩니다. 자기가 죄인인 줄을 더 알게 될수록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은혜의 크기를 알게 되는 거예요. 이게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한다는 의미예요. 일부러 죄 짓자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말씀을 비추어 보면서 아, 이것도 내가 바로 죄인된 모습이구나, 이것도 내가 죄인된 모습이구나라고 깨달아 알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하세요. 죄는 뭐냐? 불순종, 죄입니다. 그리고 순종함에 부족한 것도 죄다. 순종함에 부족한 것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선을 행할 줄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것도 죄고, 100개를 행했어도 하나를 하지 않으면 그것도 죄다.
그러면 우리가 죄 없는 사람이 없겠잖아요. 그죠? 다 죄인이겠잖아요. 그래 애초부터 우리가 그럼 이렇게 죄인으로 만들어진 건가? 그렇지 않죠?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우리는 처음엔 하나님의 형상대로 정직하게 지음받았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전도서 7장 29절 보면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께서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사람은 처음에는 의롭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제 완전히 죄인으로서 살아가고 날마다 죄짓게 된 이유는 뭐냐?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인의 상태로 태어났다는 거예요. 이걸 원죄라고 합니다. 원죄. 자, 25번 문항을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사람이 빠지게 된 죄의 상태는 어디에 근거한 것인가? 지금 목사님 잘 나오고 있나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한번 답을 한번 여러분들이 좀 길지만 한번 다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이 빠지게 된 죄의 상태는 아담이 처음으로 죄를 지었을 때의 죄책에 근거한다. 그리고 그가 지음받았을 때 가졌던 의로움이 결여되게 되었고 그의 성품이 부패하게 되므로 전적으로 의욕을 상실하게 되고 무능하게 되었으며 영적으로 선한 모든 것에 반대할 뿐 아니라 모든 악에 전적으로 그리고 계속적으로 기울게 된 것이다. 이러한 성향이 곧 원죄라는 것이며 모든 실제적인 범죄가 이로부터 발전하는 것이다. 우리가 처음부터 이렇게 날마다 죄짓게 된 존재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죄가 사람 가운데로 들어오게 된 거예요. 사람이 죄의 상태에 빠지게 된 거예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삶은 이제 항상 죄로 나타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맨날 죄짓고 살아가는 것을 볼 때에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 아하, 인간이 죄의 상태로 태어났구나라는 걸 발견하게 돼요. 정말 나는 죄의 상태로 태어난 게 맞구나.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었다는 게 아니라 아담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전 인류가 그렇게 죄의 상태로 무너져 버렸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로마서 5장 12절 19절 말씀인데요. 교독할게요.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19절 같이요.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자, 보세요. 제가 밑줄도 쳐놨죠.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않으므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됐다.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의 상태가 됐다는 거예요. 죄의 상태. 이거 원죄라고 하는 거예요. 원죄.
그래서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됐죠. 영적으로 죽었죠. 그리고 아담에게 있었던 그 의로운 하나님의 성품이 완전히 부패하게 됐어요. 그게 고스란히 우리에게로 전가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채로 태어난 거예요. 죽은 상태로 태어난 거예요. 그리고 아담의 하나님의 성품이, 아담 안에 있었던 하나님의 성품이 부패하게 된 것처럼, 그 하나님의 형상이 부패한 것처럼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형상이 어그러지고 부패한 상태로 태어나게 됐다. 그 결과 모든 실제적인 범죄가 여기서 나온다 그랬죠? 우리의 자범죄가 바로 이 죄의 상태로부터 말미암은 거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를 이렇게 이제 좀 들어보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담의 최초의 죄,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은 것은 참 감람나무로 지음받은 것이 돌 감람나무가 돼버린 사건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돌 감람나무가 됐어요. 죽었고 부패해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아담으로부터 태어난 사람들은 전부 다 돌 감람나무로 태어난 거예요. 돌 감람나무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됐고 죽었고 영적으로 죽었고 그리고 부패한 성품 가운데로 태어났다. 우린 다 돌 감람나무, 돌 감람나무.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절부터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교독할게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2절 3절 같이요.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본질상 뭐라고요? 진노의 자녀가 된 거예요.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다. 그 결과 우리는 매일 죄를 짓는다 하였습니다. 야고보서 1장 14절 15절 교독할게요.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우리 안에 부패한 본성이 있어요. 그래서 사단의 유혹도 있지만 우리 안에 있는 부패한 본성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결합돼서 우리가 매일매일 죄를 짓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자범죄를 졌기 때문만이 아니라 우리 안에 근본적으로 죄의 상태, 원죄 때문에 우리는 영원히 멸망받게 된 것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치르신, 십자가에서 치르신 값은 뭐냐라고 할 때에 우리의 자범죄로 말미암는 죄값뿐 아니라 원죄로 말미암는 그 모든 죄값도 주님이 십자가 위에서 다 치르신 거예요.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치르신 죄값은 원죄와 자범죄의 모든 죄값을 다 담당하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원죄 죄책, 그리고 자범죄로 말미암은 모든 죄책이 다 해결된 것이고, 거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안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는 놀라운 은혜를 얻게 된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받은 죄 용서의 진짜 모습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원죄에 대해서 사람들은 굉장히 거북하게 생각을 해요. 죄의 상태로 태어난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뭔가 좀 인간의 본성을 좀 약간 역린처럼 딱 건드리는 것들이 있어요. 내가 무슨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단 말이야. 그래서 원죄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옛날 교회에 있었고요. 펠라기우스라고 하는 사람이 대표적으로 원죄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 원죄를 인정하지 않으면 인간이 어떻게 구원받는지 그 구원관이 어떻게 나오는지 아세요? 펠라기우스는 그래서 어떻게 해서 구원받는다로 나왔냐면, 인간에게 원죄가 없으니까 인간이 지금부터 잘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펠라기우스는 행위구원을 이야기했어요. 원죄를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냥 우리가 잘하면 돼 라고 이야기한 거죠. 행위구원. 그것을 초대교회가 어거스틴이 논박을 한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펠라기우스가 초대교회 이단으로 정죄가 됩니다. 그러면서 그때 교회 안에서 선포된 것이 뭐냐면, 우리는 오직 은혜로만 구원받는다예요. 은혜로만 구원받는다. 우리는 이미 원죄 가운데 물들었고 이미 죽었고 오염됐고, 그래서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가 없으니 하나님이 구원해 주셔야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은혜로 구원받는다예요. 이게 초대교회에 있었던 하나의 교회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굉장히 거북하게 여겨질 수 있지만, 원죄를 이야기할 때에서야 비로소 거저 주시는 구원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깨달아지는 거예요. 야, 주님께서 거저 구원해 내셨구나. 여러분 꼭 그래서 이 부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마지막 26번입니다. 자, 원죄가 어떻게 우리의 조상으로부터 후손에게 전수되는가 하는 거예요. 아담의 죄가 우리의 죄로 간주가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이제 이것이 전수되는 것인가 라고 할 때에 답을 한번 여러분 읽어봅시다. 시작. 원죄는 우리의 첫 조상으로부터 후손에게 자연적인 출생을 통하여 전수된다. 그들에게서 나게 되는 모든 자손들이 죄 가운데 잉태되고 탄생되는 것이다 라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자연적인 출생, 이 인간의 어떤 출생의 방법들이 있잖아요. 그런 방법을 통해서 태어나는 모든 죄, 모든 사람들은 아담의 죄가 전가되는 거예요. 전가. 두 가지를 이야기해요. 보통 생육법에 출생된 인간들을 이야기하고, 그 인간들은 모두 아담의 죄가 전가된다. 전가된다. 그래서 다윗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편 51편 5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다윗이 말하잖아요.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난다. 보통 방법으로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죄악 가운데 태어나는 거예요. 아담만큼, 이 다윗만큼 훌륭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다윗도 고백하는 거예요. 난 죄악 중에서 태어난 사람이다. 그래서 자연적인 출생이라고 하면 부부간에서 태어나는 아이들, 자연임신이나 시험관아기나 다 포함되는 거예요. 이게 다 보통 생육법이에요. 그럼 복제인간은 목사님 어떻게 될까요? 아직 복제인간이 없어서 제가 말을 꺼내기는 조심스럽지만, 그렇게 되면 안 되겠지만, 복제인간도 사실은 보통 생육법으로 저는 들어간다고 확신을 합니다. 나중에 이제 정말 그런 일이 이 땅 가운데 있게 되면 아마 논의들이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당시는 복제인간을 상상도 못했던 개념이니까 여기에 대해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나 대소요리 문답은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러나 복제인간이 있다면 그도 마찬가지로 보통 생육법이에요. 인간의 죄성을 그대로 가지고 태어나는 거죠. 오직 이 자연적인 출생이 아닌 분, 보통 생육법으로 태어나지 않는 분이 딱 한 분 있어요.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만이 이 자연적인 보통 생육법을 뛰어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셨어요. 자, 그런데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셨다라고 우리가 신앙 고백할 때 그렇게만 고백하지 않죠? 그 앞에 뭐가 나와요? 그렇죠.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요. 그래서 예수님은 보통 생육법으로 태어나지 않는다라고 할 때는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났다고만 말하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신. 주님께서 죄로부터 보호하심을 받은 것은 성령으로 잉태되셨기 때문이에요. 보통 출생법으로 태어나시지 않은 것이다. 죄로부터 보호되셨기 때문에 주님은 죄의 상태로 태어나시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둘째 아담이라고 말해요. 첫째 아담도 죄의 상태에서 태어난 게 아니죠. 흠없이 지어졌다고 그랬잖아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죄의 상태로 태어나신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첫째 아담과 둘째 아담이 있는데 우리가 첫째 아담 라인이라고 했었죠, 처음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됐고 우리는 부패했고 그 결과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었으나, 그러나 주님이 우리 대신 이 모든 죄값을 치러주심으로 이제 예수님을 믿는 자는 둘째 아담 라인이 돼버린 거라니까요. 둘째 아담하고 하나가 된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주님과 연합하게 됐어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나무의 언약 가운데로, 그 아까 말했던 결혼이라고 하는, 예를 들면 그런 정도의 그 영광스러운 존재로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아담 수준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아담의 그 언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했던 그 복락, 그 지극한 복락으로 나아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거저주신 축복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구원받는 것은 아담 수준으로 나는 돌아가는 것이다. 아닙니다. 그것 이상이에요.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가는 거예요. 얼마나 우리에게 주신 복이 놀라운지 몰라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인간의 타락으로 말미암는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원죄. 오늘은 원죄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예요. 원죄. 인정하세요. 그래, 우리가 원죄 가운데 태어났습니다. 죄 가운데 출생했습니다. 죄의 상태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단절되어 버렸고, 그리고 우리는 부패하였습니다. 본성 자체가 부패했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주님이 아무 값도 없이 우리 위해서 피 흘려주심으로 거저 구원의 은혜를 생명나무의 이 언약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셨다. 얼마나 그러니까 정말 감사해요. 지난주에 제가 춤췄죠? 영상 보신 분 기억나실 거예요. 또 춤추는 거예요. <laughs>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렇게 우리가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질문 혹시 있으신가요?